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 그냥 지나치시면 안 됩니다. 중국 시장에서 한동안 힘을 잃어가던 테슬라가 11월에 갑자기 반등을 넘어 폭발에 가까운 판매 회복을 만들었는데요. 점유율이 무너지고 로컬 브랜드에 밀리고 테슬라 중국에서 끝난 거 아니냐는 이런 말까지 돌던 시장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런데 데이터를 뜯어보면 이번 반등은 단순히 팔린 게 아니라 전략이 통했다는 신호에 가깝습니다. 가격 조정, 스탠다드 모델, 보급형 기대감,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맞물리면서 테슬라가 중국 소비자 마음을 다시 가져오기 시작한 겁니다. 오늘은 이 반등이 왜 중요한지, 왜 지금 이 타이밍에 중국이 테슬라를 다시 사기 시작했는지, 그리고 앞으로 나올 테슬라의 보급형 전략이 시장을 어떻게 뒤흔들지까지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겠고, 여러분들이 진짜 돈을 벌 수 있는 선물 또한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보셔야 됩니다. 우선 11월 중국 판매량 반등은 단순한 up down 사이클로 보긴 어려운 움직임입니다. 한동안 중국 시장에서 테슬라는 꽤 고전했죠. 가격 경쟁은 치열해지고 샤오미나 비야디 같은 로컬 브랜드의 공격적인 신차 출시까지 겹치면서 테슬라는 예전만큼 힘이 없다는 평가도 꽤 들었습니다. 그런데 11월 데이터를 보면 분위기가 확 바뀌었어요. 특히 모델 3와 모델 Y가 다시 빠르게 팔려나갔고, 그 중심에는 테슬라가 최근 몇 달 동안 조용히 밀어붙였던 가격 전략이 있습니다. 테슬라는 원래 할인이라는 단어를 싫어하는 회사지만 올해만큼은 얘기가 좀 달랐어요. 해외 공장 효율을 높이고 생산 단가를 줄이면서 중국 시장에서는 사실상 보급형 가격대에 가까운 모델 구성까지 만들어냈죠. 바로 스탠다드 버전입니다. 주행거리나 옵션을 조금 조정해 가격을 낮춘 모델인데 이게 실제로 소비자 선택을 확 끌어냈습니다. 테슬라가 다시 가격 경쟁력을 회복했다는 이 느낌이 시장에 퍼지면서 11월 판매량이 크게 뛰어올랐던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보급형 테슬라 전략입니다. 요즘 커뮤니티나 기사에서 저가형 테슬라가 곧 나온다는 이런 얘기 많이 돌죠. 결론만 말하면 이미 존재하는 건 모델 3와 Y 스탠다드이고 그보다 더 아래 단계의 진짜 보급형 모델은 아직 출시 전입니다. 중요한 점은 이 시장의 기대가 실제로 형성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최근 국내 기사에서도 다뤄졌죠. 테슬라가 2025년, 26년 사이 완전히 새로운 플랫폼으로 만든 더 저렴한 차량을 준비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른바 모델 Q, 보급형 EV 라인입니다. 물론 반대 의견도 있어요. 테슬라가 이미 가격을 많이 낮췄고 이보다 더 낮추면 품질 관리나 수익성에 압박이 생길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또 브랜드 이미지 자체가 프리미엄 EV 포지션인데 너무 저렴한 모델이 나오면 브랜드 가치가 희석될 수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에서 테슬라가 11월에 보여준 판매 반등은 바로 이 접근성 확대 전략이 꽤 유효하다는 걸 보여준 셈이죠. 11월 테슬라의 중국 판매 반등이 의미하는 바는 단순히 한 달 수치가 오른 것 이상의 메시지를 줍니다. 왜냐하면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테슬라의 중국 점유율은 3% 초반대까지 떨어지며 시장에서는 테슬라의 위기라는 평가까지 나왔었잖아요.
가격 경쟁 심화, 로컬 브랜드의 공격적인 신차, 그리고 소비자 선택 변화까지 겹치면서 한동안 판매가 고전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나타난 11월 판매 반등은 단순 운이나 계절적 요인이 아니라 가격 조정과 스탠다드 모델 전략이 실제로 시장 반응을 이끌어낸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즉 테슬라는 다시 한번 시장 대응력을 보여주면서 중국 EV 시장에서 존재감을 회복하기 시작했다는 뜻이죠. 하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여전히 시장 경쟁이 매우 치열하다는 겁니다. BYD, 샤오미, 샤오펑 등 로컬 브랜드들은 가격뿐 아니라 새로운 기능과 디자인으로 소비자 선택을 노리고 있고, 글로벌 시장에서도 테슬라의 유럽 판매는 아직 불안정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 반등은 긍정적 신호이긴 하지만 테슬라가 장기적으로 시장 점유율을 유지할 수 있을지는 아직 지켜봐야 하는 부분입니다. 결국 11월 반등은 단순한 운이 아닌 전략의 성과 가능성을 보여주면서도 여전히 많은 변수 속에서 향후 움직임을 주목하게 만드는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보면 테슬라의 이번 중국 판매 반등은 가격 전략, 스탠다드 모델 도입, 소비자 신뢰 회복이 겹쳐서 테슬라가 다시 중국 시장에서 힘을 되찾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이 이어진다면 2026년쯤에는 테슬라가 지금보다 더 넓은 가격대, 더 많은 소비자층을 공략할 가능성도 커집니다. 올해 말부터 내년 초까지의 실적이 테슬라 향후 2, 3년을 결정짓는 중요한 구간이 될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주식 시장에서 수익을 내고 계신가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런 불확실한 시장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을까요? 눈에 띄는 대장주 M7 같은 종목들은 이미 너무 많이 상승한 뒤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진짜 큰 돈을 벌기 쉽지 않습니다. 진짜 기회는 그 대장주들 뒤에서 움직이는 수혜 종목에서 발생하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비교적 소액으로도 접근이 가능하고 리스크 관리 또한 용이하죠. 즉 적은 자금으로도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큰 힘은 단순히 금리나 유동성이 아닙니다. 바로 미중 무역전쟁의 이막 전략자원 전쟁이 시작됐기 때문이에요. 중국이 반도체에 이어 희토류 수출을 통제하기 시작했고 미국은 이에 맞서 자국 내 희토류 생산 라인을 재건에 나섰습니다. 단순히 정치적 갈등을 넘어서 AI, 전기차, 방위산업까지 직결된 신냉전형 공급망 전쟁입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눈에 띄었던 건 바로 희토류 전쟁의 중심에 선 MP 머티리얼스 ticker였습니다. 미국 국방부와의 공급 계약이 발표되자 3개월 만에 주가가 6배 이상 폭등했고 거래량은 평소에 10배 이상 터졌어요. 1,000만 원만 넣었어도 6천만 원. 이게 바로 시장이 움직이는 타이밍입니다. 이런 종목들을 한번 불이 붙으면 정말 불도저처럼 밀어올립니다. 왜냐면 시장의 자금은 테마에 몰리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두 종목이 폭등하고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라 산업 전체의 판이 바뀌는 신호라는 점이에요.
희토류 전쟁의 불길은 이제 리튬, 니켈, 코발트 같은 2차 전지 원자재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이미 티코와 LAC 같은 대장은 너무 멀리 가버렸지만 그 뒤를 따르는 진짜 수혜주들은 아직 초입에 있습니다. 희토류 자석을 제조하는 기업이나 리튬 정제를 담당하는 2차 value chain, 혹은 이 자원을 기반으로 한 방산 전기차 부품 기업들이요. 이런 기업들은 아직 시총이 작고 조금만 자금이 들어와도 급등 파동이 나올 수 있습니다. 테슬라나 엔비디아 같은 재무가 탄탄한 기업에 중심을 잡고 이러한 기업들의 분산 투자하셔야 보다 더 큰 수익을 얻어가는 겁니다. 지금 시장은 분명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이 거대한 판이 어디로 흘러가는지조차 모른 채 뒤늦게 따라붙고 있어요. 진짜 돈은 먼저 움직이는 사람의 몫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직접 현재 이 전략자원 전쟁 속에서 가장 강하게 수급이 몰리게 될 핵심 수혜 섹터와 종목 리스트를 정리해뒀습니다. 실제로 기관 자금이 들어오는 타이밍과 정부 정책 방향, 글로벌 공급망 재편 흐름까지 데이터 기반으로 정리된 PDF 자료예요. 이러한 정보도 소중한 제 구독자분들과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파란색 링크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간단한 설문조사 진행해주시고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자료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절대로 금전 요구나 무조건적인 투자 권유 또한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시장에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한 자료들이에요. 꼭 가볍게 참고하시고 시장의 흐름을 직접 관망하셔도 좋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먼저 보는 사람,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이깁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단순한 주가 상승이 아니라 글로벌 머니의 방향 전환이에요. 이 기회를 놓치면 다음 사이클이 올 때까지 또 몇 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